제6강 요가 테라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가 테라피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체질 개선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실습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가 테라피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질병에 대한 요가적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음양오행 균형요법에 대해서 살펴보고, 요가 테라피 실제적인 요가 테라피에 대해서 살펴보고, 체형관리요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에 대한 요가적 관점입니다. 중요한 것은 요가와 아유르베다 의학은 이웃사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요가는 실천적인 기법으로 활용이 되고 실기로, 아유르베다 의학은 이제 요가가 질병을 관리하는데 의학적 근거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유르베다 의학과 요가 테라피의 관계를 살펴보면, 아유르베다는 산스크리트어로 아유르, 생명을 의미하고, 그리고 베다는 암, 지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샹캬 철학에 기초하게 되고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세계전변설 25원리 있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오원소 지수와 분공이 트리도사라고 하는 빠따피타카파라고 하는 그 세 개의 체질에 대해서 얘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러한 아유르베다에서 세 체질은 인간을 세 가지 기본적 성분과 기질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바타피타 까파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성분이 인간의 육체, 마음, 의식의 모든 생물학적, 심리적, 병리학적 기능을 조절하고 이 트리도사의 이해와 균형을 통해 건강을 유지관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트리도사가 불균형을 이루면 질병이 오고 균형을 이루게 되면 건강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건강은 신체와 정신, 영혼의 균형과 세 가지 체질이 균형된 상태고, 그리고 질병은 신체와 정신, 영혼의 균형과 세 체질의 균형이 깨진 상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가 테라피에서는 아유르베다 의학에 근거해서 심신 유형을 구분을 이제 이렇게 세 체질로 구분을 해가지고 체질에 따른 식습관, 요가 수련 방법, 명상 등 이런 것들을 바타피타 카파의 특성에 맞게 그것을 개선해 줄 수 있는 방향으로 이제 건강관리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트리도사의 특징을 살펴볼 것 같으면 바타, 피타, 까파가 있는데, 이것이 오원소가 에테르와 공기가 결합해서 바타가 되고, 그리고 불과 물, 지수와 풍공 있죠. 불과 물이 결합해서 피타가 되고, 그리고 물과 흙이 결합을 해서 까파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격은 바타 체질은 건조하고 가볍고 차갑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특징이고요. 그리고 움직임이 많고 활동적이고, 그러나 피타 타입은 뜨겁고 날카롭고 가볍고 습하고, 그리고 시고 기름지고 퍼지는 이런 성격을 갖고 있고요. 까파는 무겁습니다. 느리고 차갑고, 그리고 기름, 지성이고요. 습성이고 농후하고 두껍고 정적이고, 그리고 둔하고 흐릿하고. 바타는 그 신체적인 특성은 머리, 손, 피부가 건조하고 결장, 수분이 부족해서 결장이라고 하는 것은 대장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것이 변비를 일으키고, 그리고 살냄새, 피타는 살냄새처럼 강한 냄새를 가지고 시큼한 신냄새가 난다는 것이고, 까파는 무거운 특질 때문에 골격, 근육, 지방이 육중하고 살이 찌는 게 비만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바타는 가볍고 왜소한 체격, 날씬한 체형. 그리고 피타는 식욕이 왕성하고 피부가 따뜻하고 다른 사람보다 체온이 약간 높습니다. 까파는 피부가 차갑고 싸늘한데 소화기관은 불의 성향을 지녀서 식욕이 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바타는 추운 계절 싫어하고 여름을 좋아하고, 피타는 날카롭고 그리고 언어나 기억력이 좋고 몸이 너무 뜨거워서 대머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까파는 이제 곱슬머리나 매혹적인 눈을 갖고 있고, 바타 타입은 공포, 불안정, 신경과민, 민감한 특성이 있고, 피타는 분노, 경쟁, 야망, 시기, 증오심, 공격적이고 비판적인 성격이 강하고요. 까파는 느리고 말도 천천히 하고 걷는 것도 느리고, 그리고 바타는 빠르고 분명하게 이해를 하고 인식은 하지만 곧 잊어버려요. 피타는 지식을 사랑하고 조직력과 리더십이 강하고요. 그리고 까파는 마음이 무겁고 흐릿하고 집착심이 있어요. 소유력이 강하고. 그리고 바타는 신경질환에 많이 걸리고 근육질환, 류마티스성 질환이 많고, 피타는 감염성, 염증이 많고, 그리고 까파는 편도선염, 정맥염, 기관지염, 폐울혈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카페는 점액성 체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피타는 열성 체질이고, 이제 바타는 가볍고 차가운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뿌라나와 질병의 원인에 대해서 요가적 입장에서 볼 것 같으면, 요가에 의하면 모든 신체 혹은 정신질환의 원인은 몸 안에 있는 뿌라나의 불균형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뿌라나의 불균형을 일으키는 원인은 부적절한 식습관, 잘못된 생활습관, 그리고 운동이 부족하거나, 이것은 몸 육체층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부정적 의식, 부적절한 말, 그리고 생각, 지성, 이것은 마노마야 꼬샤, 마음층에 해당되는 얘기고요. 그리고 인체의 성분이 아유르베다 의학의 체질론에서 트리도사나 트리구사 어느 한쪽으로 심하게 쏠리면 이렇게 뿌라나가 불균형을 이룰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뿌라나의 불균형 상태는 역시 안나마야 꼬샤, 신체와 마노마야 푸샤, 마노마야 꼬샤, 즉 그 마음층의 그 원인이 많이 잠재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마음층과 이 육체층을 연결하는 고리가 바로 이 에너지층, 이 뿌라나야마 꼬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곧 뿌라나의 역할이 되겠죠. 그래서 요가적 입장에서 치유는 불균형 상태에 있는 뿌라나의 균형을 되찾아주는 거예요. 균형이 회복되게. 그리고 요가 치유를 도와주는 수련으로는 이제 불균형을 균형으로 회복시켜주는 그러한 수련이 되겠는데, 여기에는 올바른 생활 습관이라든가 그리고 요가 자세, 체위법이라고도 하고 아사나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요가 호흡법, 그리고 감각 제어 수련, 이런 것들은 감각 제어 수련 이런 것들은 결국은 뭐냐면 하타요가입니다. 이런 하타요가 수련에 의해서 이제 몸과 그리고 이제 마음까지 일부도 이렇게 균형을 회복하는데 도움이 이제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감각 제어는 바로 감각을 억제해서 말 고삐가 풀려서 제멋대로 날뛰지 않도록 조절해 주는 것이고, 이 호흡은 이 몸과 자세, 체위법의 마음, 이 동작 수련을 이 몸과 감각 제어, 마음 수련을 연결해 주는 그러한 중간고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호흡 수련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양오행 균형을 이루기 위한 음양오행 균형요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유르베다 의학의 요가 원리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아유르베다에서는 중의학하고도 이제 비슷한 개념인데, 우주 만물의 변화, 즉 생성과 소멸은 온도 변화에 의해서 온다는 겁니다. 즉 자연환경에서 가장 강력한 에너지는 덥게 하는, 그리고 차게 하는 그러한 힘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한열의 힘은 신체 구조와 움직임에 강하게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힘은 도사들을 방해하고 질병을 야기시키고 이제 그러는데 가장 큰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질병은 차가움이나 뜨거움, 열로 인해서 시작이 되고, 이 특성을 살펴보면 열은 확장하고 상승하고 팽창하고 그리고 연료를 태우면서 감소를 시키는 이러한 작용을 하고, 차가운 것은 수축하고 하강하고 아래로 내려가고 조직을 형성하면서 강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조직을 감소하는 것은 살을 빼는 거고, 조직을 증가시키는 것은 살이 붙게 만들어서 비만으로 가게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요인들은 때때로 다른 방법으로 조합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요가 테라피.